어, 십칠 번 봐볼게. 에프엑스, 지엑스가 연속함수고 그 다음에 가나 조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가나 조건을 만족할 때 에프엑스 함수는 우함수, 지엑스 함수는 기함수, 그리고 에프엑스는 주기가 사, 지엑스는 주기가 이. 우함수이면서 주기가 있는 함수는 코사인 함수를 예로 떠올려, 떠올려 볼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기함수고 주기함수는 사인 함수를 생각해 볼 수 있겠지. 음. 그리고 우함수 곱하기 기함수는 기함수란 말이야. 그치? 차수로 생각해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야. 그치? 그래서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함수를 마이너스 사에서 십까지 적분했을 때 값을 구하라고 했지. 에프엑스, 지엑스는 영에서 이까지 적분값이 오일 때 한번 구해볼게. 음, 먼저 기함수 곱하기 우함수는 기함수가 돼. 그치? 차수로 생각하면 쉽게 생각할 수 있지. 상수항 존재하지 않고 홀수차항으로만 이루어졌을 거고, 얘는 상수항 존재하고 존재할 수 있고 짝수차항으로만, 짝수차항으로만 이루어져 있지. 그러면 여기 상수항은 음, 홀수, 홀수차항으로 곱해지기 때문에 어차피 모두 짝수 더하기 홀수니까 홀수차항이 되겠지. 그래서 당연히 기함수가 되겠지. 이렇게 쉽게 생각해 볼 수 있겠지. 머릿속에서. 그리고 그러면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를 에이치엑스라는 함수로 본다면 함수식으로도 한번 에이치엑스 함수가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라는 함수고, 그러면 h-x 함수는 f-x g-x 꼴이 되는 거고, 에프 마이너스 엑스는 에프엑스랑 함수값이 같다고 했고, 지 마이너스 엑스는 마이너스 빼고 지엑스랑 함수값이 같다고 했지. 그러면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는 우리가 에이치엑스라고 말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에이치엑스가 되면서 에이치엑스 함수는 기함수가 되겠지. 그치? 근데 주기도 알아보자. h x 플러스 사 함수는 뭐가 될까? x에 x 플러스 사를 대입해야겠지. 그러면 f는 주기가 사니까 에프엑스 플러스 사랑 에프엑스 값의 함수값은 같을 거고, gx 플러스 사는 주기가 이니까 gx 플러스 이랑 함수값이 같겠지. 그리고 또 gx 플러스 이도 주기가 이니까 gx 함수값과 같겠지. 그치? 음. 역시 h, 에프엑스, 지엑스는 에이치엑스이기 때문에 에이치엑스 플러스 사랑 에이치엑스 함수가 같기 때문에 에이치엑스 함수는 기함수이면서 주기가 사인 함수일 거고 우리는 쉽게 한번 이 영에서 이까지 에이치엑스를 적분한 값 오를 쉽게 한번 한번 얘를 한번 그려보자. 사인 함수꼴로 요렇게 y축 최대값이 이렇게 있을 거고 최소값이 일, 이, 삼, 사 주기가 사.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쓸 수 있을 거고 영, 영이 지나겠지? 요런 사인 함수꼴로 그려볼 수 있겠지? 이렇게. 어때? 주기가 사인 기함수잖아. 응. 사인 함수꼴 이고 마이너스 이고 마이너스 사겠지. 그치? 응. 그때 영에서 이까지 적분값이 오란 얘기는 여기가 적분값이 오란 얘기고, 그치? 그러면 영에서 사까지는 영이 되겠지. 그치? 응. 그러면 문제는 마이너스 사에서 십까지니까 마이너스 사에서 영까지도 주기가 사니까 영이지. 여기도 영이지. 사에서 팔까지도 영이겠지. 그 다음에 팔에서 십은 이 부분이겠지. 그치? 그래서 답은 쉽게 오가 되겠지. 음, 이 문제의 포인트는 기함수이면서 주기인 함수, 우함수이면서 주기인 함수가 머릿속에서 떠오르지 않으면 사인과 코사인 함수 꼴을 생각해라는 거 알았지? 음. 이것도 한번 풀어봐.